세상이 아무리 바쁘게 돌아가더라도 누구나 가끔 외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지금 느끼고 있는 그 마음은 당신이 세상과 깊이 연결되었음을 뜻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순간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잠시 멈춰 자신에게 작은 위로를 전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당신 곁에 있고 우리는 이렇게 서로의 존재로 연결되어 있어요. 외로움 속에서도 언젠가 따스한 빛이 당신을 찾아올 겁니다. 오늘도 힘내고 있는 당신, 정말 수고 많았어요. 이 외로움의 시간을 지나고 있는 당신이 너무나